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라는 문제입니다. 자, 1번 보시면 앞에 보이는 유리수끼리 계산하셨을 때 6, 그리고 루트 3과 루트 5를 곱해주시면 루트 15, 옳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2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2번은 루트 5에다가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셔서 역수를 취해주시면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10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3번도 정리를 해주시면 마이너스 루트 5분의 6 곱하기 루트 6분의 35인데 6 약분이 될 거고요. 5도 약분이 되면서 남는 값은 마이너스 루트 7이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마이너스 7이라고 적혀져 있죠. 따라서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자, 4번 마저 보시면 루트 3 곱하기 루트 6 곱하기 루트 7 그냥 계산해 주시면 되죠. 자, 그런데 3과 6은 공통인 인수 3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3을 꺼내 주시고 2와 7을 곱한 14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마지막 5번 마이너스 루트 72를 지금 나누기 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곱하기로 바꿔주고 역수를 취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부호는 플러스로 바뀔 거고 여기는 약분이 되면서 4가 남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루트 4는 2가 되겠죠? 그래서 옳은 보기입니다. 정답 3번입니다.